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컴퓨터를 사용 중에 있는데 컴퓨터에서 소음이 너무 크게 난다. 컴퓨터에서 소음이 난다는 거는 가장 흔한 경우는 컴퓨터 안에는 여러 가지 팬들이 있는데 그 팬에서 소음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팬을 어떻게 자가적으로 정비를 할 수 있는지, 그 정비를 통해서 그 소음을 줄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어제 저녁에 그 컴퓨터 소음 때문에 손님이 방문해 주셨는데 그거를 조치한 방법을 한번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분께서는 팬을 아예 교체를 하셨어요. 그 전에 이제 자가적으로 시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왜 교체를 했냐? 정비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를 넘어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기다가 정비를 하는 것보다 교체가 더 낫습니다 라고 추천해서 아예 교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내부에는 여러 가지 팬들이 있는데 가장 흔하게 케이스 팬이 있어요. 케이스 팬, 이거는 지금 규격으로 말씀해 드리면 이게 120mm 팬이거든요. 가로 이렇게 하고 세로 2.5라던가 이런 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구성과 기본은 동일해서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팬을 분리를 하실 줄 아셔야 되겠죠. 팬은 보통 케이스에 붙어 있는데 4개의 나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4개의 나사를 풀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파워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메인 보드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그거를 잘 보시고 일단은 제거를 해 주시고, 먼저 알려드려야 될 거는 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세 가지의 생명 주기가 저는 있다고 봐요. 첫 번째, 잘 돌아가요. 물론 이거는 다 안 되는 것들이에요. 처음에 컴퓨터를 새로 사셨다. 잘 돌아가겠죠? 그 다음에 어느 날 소음이 나요. 지금 얘가 이제 조금 컴퓨터에다가 물리고 하게 되면 소음이 나거든요. 소음이 나고, 두 번째, 소음이 나다가 어느 순간 보니까는 조용해요. 그 이유는, 일단 잘 돌아가죠. 근데 세게 돌리면 소음이 나요. 잘 돌아가고, 두 번째, 이렇게 잘 돌아가는 게 아니라 뭔가 뻑뻑하게 손으로 억지로 돌려야 돌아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얘가 상태가 제일 안 좋았거든요. 얘는 아예 덜렁덜렁 거려요. 팬 자체가 이렇게 완전히 제 구실을 못할 뿐더러, 그리고 제 위치에서 돌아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완전 헐렁헐렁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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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생명 주기는 잘 돌아가다가 소음이 발생하게 되고, 소음이 어느 순간 안 난다 그러면은 얘가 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얘에서 억지로 막 돌아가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고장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팬을 정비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있는데요. 첫 번째, 당연히 소음이 나는 팬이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베어링 오일이 있어야 돼요. 베어링 오일은 요즘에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 그렇게 비싼 금액이 아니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자가 정비를 먼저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처럼 그냥 잘 돌아가는데 소음이 날 때 아주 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완전히 아예 부서지고 아예 제 위치를 못 찾고 망가졌다. 이거는 아예 교체를 하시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베어링 오일을 직접 이렇게 주입하시는 분들은 주입하셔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주사기를 이용합니다. 주사기가 왜 이따가 유용한 기능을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제 실패를 했을 때라던가, 실패라고 하기는 그렇지만은 베어링 오일이 주변에 막 흘러가지고 묻었을 때 이 스틱을 아예 빼야 되거든요. 그때는 일반 테이프보다, 스카치 테이프보다 이 절연 테이프라고 하죠. 이게 더 잘 붙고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한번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팬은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 메이커 스티커가 붙어 있을 수도 있고, 팬들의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슬리브, 베어링을 이용한 팬, 그 다음에 유체 베어링, 그 다음에 볼 베어링, 기타 등등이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께서 자가적으로 하실 수 있는 팬의 형태가 있어요. 그거를 한번 제가 볼게요. 다행히도 오늘 샘플, 어저께 제가 교체했던 거 샘플들은 다 이렇게 영상 찍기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제가 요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팬을 제거하셨으면 뒷면에 보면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이 스티커를 떼는데 어떻게 떼냐, 그냥 손톱으로 떼셔도 되겠지만은 칼로, 자, 어디가 잘 벌어질 것 같은지를 한번 보시고 쫙 넣어서 딱 벌려줍니다. 자, 컴퓨터를 아무리 모른다고 하셔도 딱 보시면 아, 어디에 들어가면 좋겠구나 라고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스티커를 제거했는데 바로 이제 오일을 주입해야 할 공간이 보이죠. 여기다가 주입을 하는 거예요. 간혹 어떤 경우는 여기에 이제 고무 마킹이라고 해야 되나, 바킹이 박혀 있어서 이 스티커는 그냥 이중 실인 거예요. 첫 번째 고무 바킹으로 베어링 오일에 누수라던가 이런 거를 막아주고, 누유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덮어서 좀 더 안전하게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에는 좀 어려워요. 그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천공을 해줘야 되는 건데 구조는 거의 비슷해요. 이 고무 바킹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쉽게 이렇게 빼서 오일만 주입하면 끝이에요. 근데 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칼로 아무리 뺄라 그래도 안 빠져요. 드릴 같은 걸로 아주 얇은 걸로 천공을 해서 거기 안에다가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오일을 주입해주고 그거를 또 이제 막아주고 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거는 자가적으로 집에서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딱 요 구조가 딱 좋아요. 만약에 지금 뜯어 보셨는데 아 좋다, 이 구조다, 고무 바킹으로 돼 있고 쉽게 빠진다 그러면 따라 하시면 되고, 만약에 아 아니다, 막 드릴로 뚫고 해야 된다 그러시면은 그냥 제 생각으로는 주변에 이제 컴퓨터 가게라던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하나 사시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열려 있고요. 열어놓고 베어링 오일을 이렇게 해서 그냥 주입만 시켜주시면 돼요. 근데 아주 깔끔하게 주입을 하시는 방법은 정확한 공간에다가 딱 목표치를 두시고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 한 70%에서 80%만 넣어야 이제 나중에 이거 테이프를 발라도 조금 더 오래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뚜껑을 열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주사기 있죠. 주사기를 쭉 넣고 쭉 빨아들입니다. 한 어느 정도 빨아들였다고 생각이 들면 빼시고 이렇게 주사기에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 주사기를 여기다가 넣고 아주 섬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주사기가 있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 70%에서 80% 선, 저는 딱 요 선인 것 같아요. 넘치지도 않고 그냥 촉촉하게 한 70% 정도 해놓고 그냥 이거를 이렇게 덮으시면 돼요. 만약에 이 테이프가 마모가 많이 되었다, 테이프가 많이 마모가 되었다 그러시면은 잘 안 붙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아예 떼시고 이 주변에 오일이 묻어 있는지 아닌지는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알아요. 미끌미끌 거리는지 안 거리는지. 다행히도 얘는 지금 미끌미끌 거리지가 않아요. 미끌미끌 거리지가 않는다 그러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절연 테이프 있죠. 일반 스카치 테이프는 되게 잘 안 붙더라고요. 절연 테이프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를 붙여줍니다. 얘의 기능은 그냥 여기 안에 있는 오일이 밖으로 누유되지 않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단단히 하시고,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라이터로 불로 지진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만 해주셔도 참 뭔가 단단해졌죠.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이게 바로 베어링 오일이 주입이 완료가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은 딱 스티커를 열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그러면 그냥 덮으세요. 덮으시고 억지로 그거를 드릴까지 갖고 와가지고 하시려고 하시면은 되게 어려움이 있고, 또 드릴로 해서 실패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봐요. 그게 뭐냐면 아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뚜껑을 열게 되면, 테이프를 열게 되면 이 안에 보시면은 가운데 심이 보이실 거예요. 드릴 천공을 하려다가 이거를 건드려서 완전히 고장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재료는 재료대로 버리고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인지 아닌지 영역을 분명하게 하시고 지금 오늘 보여드린 동영상에 있는 이 팬의 구조다 그러면 한번 시도해 볼 만 합니다. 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는 않아요, 사실. 그런데 이렇게 또 베어링 오일도 조금씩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통으로 팔아요. 그래도 제가 추천을 해드린 이유가 뭐냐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의 팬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6팬이라고 해서 진짜로 물리적으로 팬이 6개가 달려져 있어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팬 하나씩 하나씩 교체하는 비용이 그래도 케이스 값을 초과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베어링 오일 하나 저렴한 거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테이프 하나 해서 자가적으로 6개 쭈라라라 해놓는다던가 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유지 보수가 가능하고, 또 팬들의 특징이 뭐냐면 6개 팬이 있다, 한 놈이 뭔가가 심상치가 않다 그러면은 나머지 팬들도 다 베어링 오일을 주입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 연쇄 다발적으로 이렇게 고장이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공기의 흐름 이런 것까지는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 대부분은 그러니까 한번 하나를 뜯어서 하실 때 나머지 것들도 한번 오일 보충을 해주시면은 지금보다 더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컴퓨터를 켰을 때 팬에 아무런 소음도 안 나고, 물론 완전히 소음은 아니겠지만 공기의 풍절음은 나겠죠. 근데 거슬리는 소음이 아니고 쓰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 괜히 뜯어서 이거 하실 필요는 없어요. 긁어서 부스럼을 만드는 게 가장 안타까운 겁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을 이렇게 마치고요. 제가 이제 컴퓨터 AS점을 20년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주 오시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간간히 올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고 나도 한번 했는데 정말로 성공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이제 댓글 하나 좋은 거 남겨주시면은 힘을 내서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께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꿈인걸PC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